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황금손입니다. 자, 오늘은 에이비엘바이오 가지고 왔고요. 에이비엘바이오 지금 살짝 상승했다가 지금 눌려주고 있죠. 근데 이 눌리고 있는 거는 저희가 우리 텔레그램 들어오신 분들 다 대응을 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눌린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피해보신 분들은 없으실 거고 뭐 손해보신 분은 없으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이 제약바이오 섹터들이요 조금 빠지고 있어요. 그 이유가 이제 최근에 많이 상승을 보였고 어떻게 보면 지금 숨고르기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 더 큰 상승을 위한 현재 준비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게다가 지금 이차전지 쪽들이 수급이 좀 들어오다 보니까 좀 제약바이오가 조금은 주춤하고 있다. 하지만 앞으로 제가 볼 때 일 년에서 이 년간은 제약바이오는 저는 꾸준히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대신에 제약바이오의 특징은 이 개별 종목이 가지고 있는 이슈들이 꼭 있어야 돼요. 이슈가 없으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뭔가 이슈가 있거나 그 다음에 이슈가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유심 있게 보셔야지만 이 제약바이오 종목으로 좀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거지, 이 다른 종목들과는 조금 성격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어려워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뭔지 제가 알려드리는 거고, 게다가 지금 텔레그램 방으로 제가 실시간으로 뭔가 올려드릴 게 있으면 올려드리기 때문에 제 영상으로는 뭔가 다 담기에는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도 신규 매수자분들이나 기존에 매수하신 분들을 어떻게 지금부터 에이비엘바이오를 대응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 구독이랑 그 다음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힘이 됩니다. 부탁 좀 드릴게요. 일단은 최근에 이제 코스피, 코스닥 굉장히 상황이 좋았죠. 좋다 보니까 어, 저는 그러니까 최근까지는 저는 지수를 추종하는 종목들은 저는 의미 없다라고 봤는데, 어제 보니까 그래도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또 올라가면서 아 그래도 좀 지수를 추종하는 종목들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아직까지 좀 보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뭔가 지금 완벽하게 추세를 전환한 느낌은 아니고 그래도 이제 금리 인하를 통해서 약간의 이제 초입 단계다 보니까 이게 좀 더 확실해진다 보면은 그때부터는 좀 지수를 추종하는 종목들도 괜찮게 일단은 보고 있는데, 아직은 다른 종목들 중에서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시기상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에이비엘바이오 아홉 시 사십팔 분 기준으로 삼만 오백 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 약 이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영상 찍는 시간은 어, 열한 시이기 때문에 그런 역차, 그 본인이 영상 보실 때 그 시간대 오차 범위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일조 오천억 원 정도로 지금 형성이 돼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또 이슈가 있죠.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거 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한 두 번 정도 영상을 찍었어요. 영상을 찍었는데 이 해당 구간에서 제가 상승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려서 저희 텔레그램에 여기다 타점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얼마를 가격에 좀 매수를 하는 좋은 건지, 매수 가격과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물량을 좀 담아야 되는지 이런 걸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대로 저희가 진행해서 하루 정도 단타로 홀딩했죠. 그래서 삼만 천오백 원에 들어가서 삼만 삼천 원에 exit해서 사 점 칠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텔레그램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종목이 튀어 오를 수 있는 종목과 그 다음에 반등 구간에 있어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텔레그램에 이렇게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들어오시면 되고, 그리고 나서 지금 이렇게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이게 이제 지난 어제 엊그저께 차트인데 지금 여기까지 올라간 거 보고 제가 이제는 눌릴 거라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눌릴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실제로 지금 눌리고 있었어요. 눌려서 지금 어디까지 내려왔냐, 지금 해당 이 지지 구간, 이 강력한 매물대까지 내려왔거든요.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가 중요해요. 지금부터 이게 매수를 해도 되는지 아니면 아니면 좀 더 홀딩, 아니, 관망을 해야 되는지 이제 이게 궁금하실 텐데, 지금은 사실상 하락하고 있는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건 맞아요. 그래서 이 구간을 제가 볼 때 깨긴 쉽지는 않겠지만 일정 구간은 이제 좀 더 하락할 수 있고, 이 주식이라는 거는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죠. 이 타점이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얘가 무슨 비트코인처럼 뭐 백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 퍼센트 이 퍼센트가 굉장히 커요. 이 차이, 이 갭 차이가. 그렇기 때문에 타점 정말 잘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더 짧은 타임 프레임을 보면 지금 정확하게 이 매물대가 이렇게 강력한 매물대가 있죠. 그래서 사실상 여기서 이렇게 돌아 나가는 게 가장 이쁜 그림이긴 하지만 아직까지 봤을 때는 뭔가 돌아 나갈 것처럼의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하지만 이게 순간적으로 이런 데서 수급이 확 들어와서 올라갈 수는 있겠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제가 대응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상승했을 때와 횡보했을 때와 그다음 하락했을 때 요 구간에 대해서 시나리오를 제가 대응 자료를 알려드릴 테니까 이 아래 번호로 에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에이라고 문자 주시면 이 대응 전략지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이슈 체크는 아직 안 했지만 이제 차트 분석만 해봤을 때 신규 매수 자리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기존 매수분들 같은 경우에는 혹시나 이 고점에 물려 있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죠. 고점에 물려 있으신 분들은 지금 물타기든 그 다음에 아래에서 잡으신 분들은 불타기 이렇게 대응을 하셔야 되잖아요. 수익을 극대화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매수 타점이 이제 곧 나올 타이밍이고요. 게다가 물타기 불타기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대응 전략집을 여기다 올려놓은 거니까 아래 번호로 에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텔레그램 링크는 제가 비공개로 진행을 하는데, 왜냐하면 이제 홍보하신 분들이나 그 광고하신 분들이 많아서 이 번호로 문자 주신 분들한테 대응 전략집이랑 이 텔레그램 링크도 같이 보내드려요. 그래서 이거는 무료고 조건 없기 때문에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에서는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이외에도 이런 종목들, 제가 아까 튀어오르는 종목 있잖아요. 종목 상관없이 반등 구간으로 먹을 수 있는, 상승으로 먹을 수 있는 종목들 이렇게 순간순간 던져드리거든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대봉엘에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제가 예측을 했는데 그 사이에 제가 이십사일날 이만 이천오백 원에 들어가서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멈춰있길래 이렇게 상승할 걸 예상하고 여기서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돌파를 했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도 한 번 더 상승한다고 영상을 찍습니다. 예, 여기서 올라간다고 얘기를 하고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십오일날 들어가서 이십육일날 exit해서 십삼 퍼센트, 이틀 만에 대봉엘에스 같은 경우는 십팔 퍼센트 먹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텔레그램에 꼭 들어오십시오. 여기 들어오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같은 것도 올려드릴 수 있고 뭔가 대응해, 대응할 수, 대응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 번호로 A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매수 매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대응 전략지 지금 신규 타점 나올 수 있거든요. 그다음 물타기 자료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 텔레그램 링크 이렇게 두 가지 보내드릴 테니까 어, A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에이비엘바이오가 왜 지금 이슈가 되냐면 지금 유한양행, 지금 넥스트 유한양행이라는 소리를 들으면서 지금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유한양행 다음으로 에프디에이 일 차 치료제 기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연내 기술 이전 목표인 이 에이비엘, 에이비엘 오공, 어, 오공삼이랑 그 다음에 백삼, 요게 이제 모두 경쟁사 기술 이전 반환 결정을 했고, 게다가 담도암이랑 그 다음에 아, 담도암 치료제 에이비엘 공공일 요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치료제 목표로 지금 연구자 주도 임상 승인을 언급을 하면서 환자가 지금 백오십 명 정도 등록을 했고요. 그 다음에 팔 일날 일 차 치료제 가능성을 검토하기 위해서 연구자 주도 임상을 승인했습니다. 팔 일날. 그래서 요게 내년 상반기 발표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십오 년도에 승인 신청이 될 경우에 이제 이십육 년도에는 에프디에이 가속 승인이 가능해 매출도 많이 오를 수 있고 유한양행처럼 떡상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러한 기대감이 현재 있는 상태여서 에이비엘바이오 이 대표, 대표이사가 최근에 유럽 종양학회가 있었죠. 그래서 이곳에서 이 빅파마 세 곳, 빅파마 세 곳과 이 이중항체 후보물질인 백삼, 에이비엘 백삼에 대해서 관심도가 있다라는 이런 미팅을 했거든요. 그래서 에이비엘 백삼 같은 경우에는 특정 종양 타깃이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를 겨냥하면서 임상 일상 결과에 따라서 기술 이전 가능성이 높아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공삼과 일일일도 임상을 진행 중이고, 특히나 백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난소암, 난소암 등의 긍정적인 결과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차세대 치료제 개발을 위해서 지금 기술 이전을 목표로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말고도 굉장히 일곱 개 파, 일곱 개 이상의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어요. 뭐 공공일, 일일일, 오공삼, 일공오, 이공이, 삼공이, 일공삼. 그래서 지금 임상 프로젝트 자체가 뭐 미국, 중국, 호주, 한국 포함해서 다양한 국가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에이비엘바이오는 더 큰 상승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근데 좀 안 좋은 일이 있었긴 했죠. 이제 삼만 원 주가가 깨진 적이 있었는데 지금 다시 반등은 하긴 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이제 오공이라는 후보 물질이 임상 실패했다는 루머가 펴지면서 어, 투자자들한테 저 실망감을 주면서 손실을 많이 입혔고, 그에 따라서 지금 한국투자파트너스가 대부분 대규모 지-, 지분을 매도하면서 어, 손실을 많이 봤죠. 하지만 이제 그게 루머라는 이게 퍼지면서 다시 회복은 했지만, 게다가 지금 오, 오공일 같은 경우에는 에, 그 에이비엘바이오의 주력 플랫폼 기술에 도출된 후보 물질도 아니고, 게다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임상 일상에서 삼 등급 이상 부작용이, 부작용 발생률이 사 점 일 퍼센트로 우수한 안정성을 보였기 때문에 어, 루머라고 펴지면서 오히려 세력들이 매집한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런 이슈나 뉴스를 이렇게 크게 믿진 않아요. 이거대로 믿지 않는다라는 게 안 본다라는 게 아니고요. 이대로 이것만 가지고 매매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기술적 분석이 우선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잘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밖에도 이제 파킨슨병 치료제가 지금 임상 일상 결과가 내년 일 분기 발표 예정이고, 그다음 유방암이랑 위암이랑 고형암 등이 이십오 년도 임상 일상 데이터 발표 예정 중이고, 그리고 최근에 에프디에이로부터 희귀의약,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받은 위암 치료제 일일일과 그다음 사 다시 일 단백질 타겟으로 하는 이중항체 오공삼 같은 경우가 임상 일상에서 우수한 효능을 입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넥스트 유한양행으로 지금 거론이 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가 지금 담도암 치료제 개발 중인 에이비엘 공공일이 유한양행 다음으로 지금 미국에서 일 차 치료제 에프디에이 승인을, 어, 받는 사례가 나올 수도 있다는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또 일공삼 있죠? 이 일공삼 이중 면역 항암제 일공삼 같은 경우가 지금 암세포 완전 사멸과 동종 암세포 재발을 억제하는 효과를 확인을 했고요. 게다가 안전성과 내약성을 평가를 했고, 그 다음에 일공삼은 지금 기존에 있던 치료제 대-, 대비해서 지금 우월한 항암 효과를 지금 입증을 하면서 개발 속도를 지금 잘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에프디에이 관련된 이 이슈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임상을 준비 중인 것도 있고 결과를 기다리는 것도 있고 발표가 난 것도 있겠지만, 모두 다가 다 지금 굉장히 긍정적인 그 결과값을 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뭔가 이슈 하나만 딱 터진다라고 하면 저는 그대로 떡상하고 전고점 돌파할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 어, 아까 위에 번호로 에이라고 문자 주시면 텔레그램 링크랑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대응 전략 다 알려드릴 거니까 위에 번호로 에이라고 알려주, 번호 주시면 되고요. 아, 문자 주시면 되고요. 그다음 매집주 두 개도 준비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지난 매집주였고 얘는 한국가스공사였고 여기서 일 차 상승 나왔을 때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 슈팅 나왔을 때 매도를 했고요. 여기까지 발라먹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월 십오일 날 들어가서 유월 사일 날 들어가 나와서 한 달 반 정도 홀딩해서 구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고요. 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저희 세력들이 딱 봐도 매집하고 있는 흔적을 봤고 주포를 봤을 때 얘는 올라가겠다라고 파악을 해서 여기 일 차 상승 나왔을 때 여기서 들어가서 이 슈팅을 저희가 다 발라 먹어서 이것도 삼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매집주 같은 경우에는 기본 이십 퍼센트 이상을 수익 내는 거를 목표로 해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조금 수익이 좀 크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두 개 준비했거든요. 이게 일 번이고 이게 이 번인데 일 번 같은 경우에도 거래량이랑 이 캔들의 그 모양을 보면은 이것도 누가 봐도 어 물량을 모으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저희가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바라보고 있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일 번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거래량 하나 또 이게 터졌죠. 매집봉도 이렇게 있고 너무 차트가 이쁩니다. 게다가 지금 이평선 같은 것도 정배열로 가고 있고, 정배, 이미 정배열이죠. 그리고 일 차 상승이 나왔어요. 얘는 나와서 눌리고 M자 파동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얘는 일주일 안에 시세가 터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위에 번호로 에이라고 문자 주셔야지만 이 매집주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이거 무조건 사라는 게 아니고 이거 보시고 내 견점과 맞다라고 하면 한번 사봐도 충분히 큰 상승 나오는 종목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보내드릴 거예요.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신규 매수와 기존 매수자분들을 위한 대응 전략, 그다음 텔레그램 링크, 그다음 매집주까지 이렇게 보내드릴 거니까 위에 번호로 문자 뭐라고 남겨야 된다고요? A. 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